자, 여기는 라니카이 비치입니다. 예. 저기 지금 십구 금 있고요. 예, 구름도 멋있고요.
너무 이뻐요.
일단 바닷물 색깔이, 자, 에메랄드빛 바다라고 하는 게, 예, 옥조 같아요.
색, 색 봐.
옥조. 너무 멋있어요. 예, 저기 애기들도 수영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여기는 참치 잡은 배. 그리고 여기는 안성도 있네요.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카약을 들고 지금 가시는 분. 지금 요렇습니다. 예. 너무 좋아요. 아, 여러분도 한번 오세요. 네. 예, 십구 금을 좀 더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아주 좋아 보입니다.